아, 책 좀 보려고 그랬더니 아우, 허리가 아프냐. 다리를 꼬으면 좀 나으려나. 괜찮네.
수지 씨, 제가 지켜봤는데 다리를 꼬으니까 좀 허리가 덜 아픈가 봐요.
네. 네, 다리를 꼬니까 허리가 좀 덜 아픈 느낌이 드네요.
그래요.
네.
다리 꼬는 자세가 허리에는 매우 안 좋은 자세인데 그 자세가 편한 걸 보니 허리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선생님, 제가 허리가 얼마나 튼튼한데요. 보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수지 씨?
허리 튼튼한 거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리가 약해졌나?
수지 씨처럼 이렇게 바른 자세로 앉지 못하고 조금만 앉아도 허리가 아프고 다리를 꼬면은 좀 허리 통증이 나아지는 듯한 사람들은 허리의 코어 근육을 강화해주고 허리가 약해져 있는 근육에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한 10분 정도 앉아 있었는데도 앉아있질 못하겠어요. 저 강화하는 스트레칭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배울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오, 그러면 직접 선생님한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지 씨 배 깔고 매트에 누워주십시오.
네.
좋아요. 자, 팔은 양 어깨 겨드랑이 사이에 두 팔을 붙이시고 팔 힘과 허리 힘을 줘서 일어나는 겁니다.
네. 네.
골반은 붙이시고 좋아요. 활처럼 허리가 휠 수 있을 때까지 가능하면 이렇게 쭉 펴시면 되고 너무 힘드시면 조금 구부리셔도 돼요. 요렇게 10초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10초.
10초 10세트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
좋아요. 허리 힘 주시고 팔에 너무 주지 마시되 허리를 꼿꼿하게 활처럼 휘어주시고 허리가 조금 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네.
요거는 허리 근육도 풀어줄 뿐만 아니라 여기 장요근, 그 다리까지 이어지는 근육까지 릴렉스 할 수 있는 좋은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요새 보면은 많이 허리를 꼬고 앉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은 척추까지 이렇게 보상작용이 작용해서 골반까지 틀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골반도 틀어지고 척추에도 안 좋고 디스크까지도 생길 수 있는 나쁜 동작이니까 요 스트레칭을 많이 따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선생님, 제가 지금 바른 자세로 하고 있는 게 맞나요?
네, 좋습니다. 잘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하시다가 허리가 많이 아프거나 통증이 지속되면은 이 동작은 잠시 멈추시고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지 씨 괜찮으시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팔에도 받치셔야지 목에 너무 무리가 안 갑니다.
네.
좋습니다. 너무 확 뒤로 안 꺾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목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네. 아홉, 열.
좋아요. 다음 천천히
둘,
숨도 들이마시고 내쉬고 계속하겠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수지 씨 쉽죠? 매우 쉽죠?
아니요.
<laughs> 쉬워 보이는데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2세트 남았습니다. 좋아요.
후.
내려갈 때도 천천히, 올라올 때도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후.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요것도 꾸준히 해주시고 평소에 바른 자세로 앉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렇게 해놓고 다리를 꼬면 다시 아파지게 되니까 통증 재발을 위해서 바른 자세 항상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제 다리 안 꼬을래요, 선생님.
잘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수지 씨, 스트레칭 하니까 어땠어요?
처음 한 세트, 두 세트는 좀 쉬웠는데 이 10세트를 채우려니까 허리에 진짜 힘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쉬워 보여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좋고요. 힘드신 분들은 5회에서 시작하시고 점차 늘려나가서 10회, 될 수 있으면 15회까지 하루하루 매일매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꾸준히 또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약해진 허리 운동을 위한 스트레칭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한 허리를 되찾자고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